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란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팔로워 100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예! 그동안 저는 팔로워 분들에게 다양한 분야에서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찍기 위해 많이 노력을 해왔고 이러한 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 같아 정말 행복합니다. 이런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열언니가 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Now we'll

여러분, 예란 입니다. 네, 오늘 저는 미국에서 진행되는 틱톡 뮤지컬 리파티에 가는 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초코파이가 정말 안에 초코가 들어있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주먹으로 부셔주세요. I am his, and he is mine. And he